안녕하세요, 송대리입니다. 네, 최 과장님, 오늘 요즘 이제 여기 날씨가 덥잖아요. 근데 주민들이 밤에 낮에 이제 햇빛에 가열돼가지고 앉으면 되게 뜨거워요. 이거 여기 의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데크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데크를 실리콘에서, 원래 이게 여기 칼브록해서 하면 되는데 이거 지금 잘못하면 뽀개져요, 이게요.
예.
파손되면 더 손실이 크기 때문에 이런 거고, 데크 돈 안 들이고 이게 입주하면 이렇게 좀 많이 그 업체에서 주는데 지금 좀 남아가지고 이걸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한번 닦은 다음에 실리콘을 그냥 무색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한번 딱 갑니다. 이렇게 한번 쫙 간 다음에 한번 그 전에 여기 한번 닦아내시고
음.
이거 지금 non-slip 할 때도 X자 이 데크 가시면 돼요. 이게 이렇게 일자로 하면 또 손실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붙게만 하고 양쪽으로 하면 돼요.
예.
이게. 맞아. 뱀 허리 가듯이. 네?
예.
이게 실리콘 엄청 듭니다, 이거. 자, 해서 갔죠? 사장님이 돌아주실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붙여볼게요. 한번 여기 맞춰서
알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어차피 우리 여기 공간 쏠 거예요, 다. 눌러줘요. 한 다음에 여기 이제 눌렀잖아요. 근데 여기를 쏴줘야 돼요. 보면은 예, 당연히 여기 안에 안쪽으로 한번 해줘야 돼요.
어.
해주면서 가는 거예요, 이거. 이거 가야 돼. 이거 가까이 가야 되는데. 여기서 딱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딱 이렇게 테두 이 안쪽으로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예?
예.
넣어주고. 어차피 이거는 이쁘게 안 싸도 돼요. 그냥 넣기만 하면 돼, 이게. 왜냐면 공간을 채워주고, 여기가 공간이 수평이 안 맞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깔끔하게 하려면 이렇게 장갑으로 한번 문지르고 봐봐. 문지르면 깨끗해지죠? 어? 이렇게 헤라로 된 것처럼 깨끗해지잖아요. 그죠?
아, 예.
이런 식으로 장갑이 좋아요, 이게. 한번 이렇게 가요, 그냥. 가면 이제 깔끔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붙여서 제가 완성되면 또 찍겠습니다. 어떻게, 최만에 이거 오늘 날씨 한 30도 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무지 덥습니다, 지금.
예, 하여튼 저희가 작업 현장을 일부러 만드는 것도 아니고 있는 현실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거 두 개를 한 다음에
예.
네, 괜찮아요, 그거 괜찮아요. 떴어요? 네. 잠깐 이거를 반대로 해보자, 반대로 돌려보자. 이게 지금 너무 벌었는데. 떠보세요. 떴다가, 아니, 이쪽으로 뒤로 와서. 아, 일단 묻었어, 이거 떼어보자. 네. 이게 맞아. 오케이. 전에 이제 우리가 말씀한 대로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완성. 저거 이제 실리콘만 양성하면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날씨가 이제 햇빛이 안 비치는 곳이 되면 좀 앉기가 좋죠. 이제 주민들이 이런 식으로. 예.